작은 차를 빌려가지고 캐리어를 이런 식으로 펼쳐놨습니다. 진실씨 해바라기 분식 먹고 싶어 하셨는데 가는 소감이 어떠세요? 음. 탈락. 김씨자매 제주도 여행 시작합니다.
바이. 야, 장난 아니다.
저게 젓갈이야? 젓갈 엄청 유명하다던데.
어. 야, 장난 아닌데? 깻잎 장난 아닌데?
우와. 왜?
그거 안 갖고 왔다.
뭐?
물티슈 여기 못 쓰겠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뜨거워 보인다. 아, 계란 들어봐. 이게 맵대. 이거 좀 덜, 조금만 덜 까? 저게 맵대.
아, 그래?
삼십 분도 안 돼서 나왔습니다.
야, 총무.
응? 어, 감사합니다. 번째 카페 우리는입니다. 너무 아기자기하다. 나 입구에 앉고 싶어.
그래.
음. 여기 앉자.
어디?
여기, 여기. No no?
아니, 먹고 싶어.
<laughs> 그럼 아랑 옷, 옷 어때?
크림이랑 한 번에 드시면 되고요. 드시다가 혹시 크림 드실 때 스푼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저 들판에 저 봐봐요. 뭐 이름 뭐고 저거? 벼가 먹어. 꽤 걸어야 되네. 예쁘다, 저꽃. 뭔가 약간 그 킹덤에 나온 그 무슨 불사신꽃?
여기가 정상인가 보지?
그래야지.
지투 정상회담.
와.
우와. 우와. 우와.
갯물오름. 야, 비광 빨리 나온나? 어? 와, 너무 예쁘다. 맑았으면 더 예뻤겠다.
해도 되는 거야?
응, 나 항상 늦게 했는데?
그래?
저 눈치 없이 타는 동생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따라라라라. 차차 지나가 꺾으면 되겠다.
오, 저 웨이팅인가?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끄인 것 같아요? 뭐래?
이거 예약했는데 앞에 일곱 팀 있어.
아,
야외 테이블 안 한대.
아 진짜? 왜?
몰라? 뭐 어때?
쉣.
안에서
어. 어. 웨이팅 룸이야.
들어갈까?
불.
커피는 없네. 나, 나 따뜻한 물 먹고 싶어.
수라 비 피웠니? 나 물 먹을래. 수라 이제 마감이래.
어?
이제 마감이래.
아, 진짜?
고마워. 감사합니다. 어리굴젓인가? 그럼 넌 걔만 먹어. 뭔가 공깃밥, 공깃밥 주면 한 공기 다 먹을 수 있을 맛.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진짜. 그리고 파, 파가 안 매워.
어, 멜도 같은 경우에는 살짝 흐를 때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네. 네. 맛있겠다.
와.
우와. 맛있겠다. 전 다 먹었어요.
양파 너무 많은데?
예슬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
걔 몇 프로 찼어?
한 백칠십 퍼센트.
그럼 그만 먹어. 그치? 아, 잘 먹다. 혹시 맛있게 드셨나요?
네.
<laughs> 아니, 갑자기 배 스포트라이트가 비치.
아, 예쁘지?
이게 누가, 이게 누가 고깃집이라 믿겠냐 이거야.
그니까.
이 다리랑 이 나무 끄트머리랑 너무 예쁘지 않아? 봐봐. 너무 예쁘다.
나 그런 감성 좋아.
웃기네.
망구석. 망부석.
야, 개무서워.
날려보라 그랬지.
야, 너무 아니다.
장, 장, 뭐고, 이거?
잠깐만. 어디 있노?
문 열고 들어가면 다 방, 다 오픈돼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 호텔에서 뭔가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
뭐야? <laughs> 잠깐.
우리를 이렇게 구석으로 몰아붙인다고?
잠깐. 뭐 되게 좋은 방 주는 것처럼. 야, 체크인이 늦어서 구석밖에 없었나 봐.
야, 찍어. 뭔가 이상하게 있을 수 있잖아.
싸라라라따. 어메, 어메.
어때, 설아? 괜찮지?
어, 너무 괜찮은데? 컨디션 너무 좋은데?
설아 컨 제가 늘 제주 올 때마다 오는 데이즈 호텔에 또 왔습니다. 이게 여러분, 제가 항상 올 때마다 거의 오만 원? 이렇게 줬던 것 같은데 너무 괜찮아요. 싱글 침대 두 개, 테이블도 있지, 뭐 먹을 수 있지. 밖에 view는 좀 그렇습니다. 거울 다 있고, 따라란 티비도 여기 홍정김밥 있잖아. 홍정김밥이 바로 옆에 있는 최고의 오세권, 오세권.
예약제래.
이게 따면 안에 생레몬 들어있잖아.
진짜?
응, 그래서 산 거야. 헉, 이걸 구하기 힘들대.
나 조청류가?
어디 어디?
<laughs> 저.
그냥 쇼핑이 끝났어요. 네, 뭐야? 이 짐을 어느새 다 치울고.
새로 산 잠옷입니다. 이구에서 할인 엄청 많이 하길래 샀어요. 초록 체크 패턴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분명히 일어난다 했는데. 에이. 첫째 날 끝! 패션 죽인다.
나 얼굴이 더 죽여.
<laughs> 차마 못 담겠어. 머리가 다 부서졌어, 진수라. 나도 부서졌네.
구겨졌어, 머리가.
응. 어디 일단 안내 식당으로 출발.
저 골목으로. 와, 이 집 뭔가 귀엽다.
어, 맞네.
Cozy house.
진짜 코지하게 생겼네.
아, 진짜 cozy한.
여기 말고 절로 가야 돼.
아, 배, 갑자기 배가 싹 고프네. 어?
아씨.
Oh my god.
아유.
야, 거기 소스콩 옆에. 어, 굉장해. 어? 어?
왜?
내려갔어야 되나 봐.
일 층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야? 저희 제로 콜라도 하나만 주세요.
세상에.
감사합니다.
바로 뭐 간해볼까? 어, 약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또 진짜.
음. 둘, 셋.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우와. 화면이 멈춤.
와, 되게 동남아 같다. 저 조명 같은 거. 어, 귤나무. 어디? 동남아스러운 느낌이.
<laughs> 이렇게 동남아스러운 느낌이. 우유곽 같지? 사람 반, 물 반. 와, 이렇게 좀 걸어오니까 사람 없네. 어머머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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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첫 바다. 음. 우와, 대박 신기해. 어, 이름 제 강아지.